오늘날에는 시대가 좀 바뀌어서 딸의 아이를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불과 이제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여전히 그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지만 오늘날 딸을 낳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고 박수를 칩니다. 그래서 딸 두 명을 낳으면은 은메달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고, 딸 둘에 아들 하나면 금메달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 셋을 낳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아, 목메달인가요? <laughs> 아들 셋을 낳으면은 천국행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 셋을 키우는 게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예 천국 티켓을 미리 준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욥의 가정에 관한 내용으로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먼저 욥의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었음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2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아들이 일곱이었고 딸이 셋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은 이제 그 문자 그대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또 이 욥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의 장르로 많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떤 함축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일곱은 잘 아시는 것처럼 완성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7일 동안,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들어가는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러니까 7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 완성의 그 숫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딸 셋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3이라고 하는 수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완전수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세 분의 삼위일체, 세 분이면서 한 분이신 삼위일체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3은 완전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것이 3, 완전한 것이 7, 완성이 되면은 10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10, 10은 이제 그 충만수입니다. 완전수. 그러니까 완전히 완성이 됐을 때 이 만족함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이 의미가 바로 2절 말씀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욥의 가정의 자녀가 단순히 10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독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워낙 이 수를 보게 되면은 이러한 것들을 떠올리기 때문에 욥의 가정이 대단히 만족한 가정이었고 충만한 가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실제로 그 자녀들은 자기들의 생일이 되었을 때에 다른 그 형제 자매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함께 생일 잔치를 하면서 함께 식사를 하고 교제를 나누게 되었다라고 4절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러니까 형제 간의 그 사이가 대단히 친밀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욥의 가정은 대단히 부유한 가정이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말씀을 보게 되면 양이 7,000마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잖아요. 7,000마리면 엄청난 수입니다. 낙타가 3,000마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낙타는 교통수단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자동차가 3,000대 있었다는 거예요. 소가 500겨리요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겨리라고 하는 것은 소 두 마리가 쟁기를 끄는 그것을 겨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가 500겨리면 실제적으로 소가 몇 마리라는 얘기입니까? 1000마리라는 얘기예요. 1000마리. 엄청나게 많은 수입니다. 그리고 종도 많이 있었다. 이게 오늘날로 말하면 직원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욥의 그 가정의 어떤 그 자산을 놓고 본다면 오늘날의 웬만한 중견 그 기업에 해당될 정도로 이 자산이 굉장히 많고 심히 부유한 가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 욥의 가정은 신앙의 가정이었음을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그러니까 자녀들이 생일 잔치를 끝내고 나면은 욥이 자녀들을 다 불러 모았다는 거예요. 다 불러 모으고 자녀들의 수만큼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원래 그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원래 제사장만이 제사를 주관을 할 수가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욥이 제사를 주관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아마도 욥의 시대는 족장 시대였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어느 시대에서 활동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밝히진 않지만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욥은 적어도 족장 시대의 사람이었을 것이다라고 쉽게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족장 시대에는 족장이 가부장적인 역할을 하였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가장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 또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으면 예언자적인 역할도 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유다서 1장 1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담의 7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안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에녹 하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이 에녹이 족장이었어요. 마을을 돌보는 치리자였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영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계시가 임해가지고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이런 예언의 메시지를 하게 되었고, 제가 알기로는 에녹의 후에 노아 홍수가 일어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족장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마을의 치리자의 어떤 그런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그 마을의 어떤 그 아버지적인 역할을 하면서도 또 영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고, 바로 욥이 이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욥이 직접 희생제사를 주관하며 자녀들을 신앙으로 교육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렸을 때에 그의 자녀들에게 분명하게 사죄의 교리를 가르치게 되었을 것입니다. 얘들아, 일로 와봐라. 이 동물을 보아라. 이 동물이 지금 죽어서 피를 흘리고 있지 아니하느냐? 그리고 이 동물이 지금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고 있지 아니하느냐? 이 동물은 너를 대신해서 지금 죽은 것이다. 너의 죄가 있는데 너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죄가를 받으시게 하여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동물을 통해서 대신 죽임을 당하게 하시고 너의 죄는 용서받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죄사함의 교리를 욥은 분명히 가르쳤을 것이에요.
생일 때마다 분명하게 가르쳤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쉽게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의 가정이 이렇게 신앙의 가정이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기독교 가정 이상으로 목회자 가정 정도가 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욥이 신앙으로 가정을 이끌고 또 하나님께서 욥을 축복해 주셔서 그의 자산이 심히 많게 되었고 또 욥의 자녀들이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그러한 참으로 이 복된 가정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먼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로 저는 이와 같은 욥의 가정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욥기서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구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살펴본 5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먼저는 욥의 출신, 그리고 욥의 신앙, 그리고 욥의 가정 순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욥의 가정, 욥의 신앙, 욥의 출신, 이 순서대로가 아니라요, 욥의 출신, 욥의 신앙, 욥의 가정, 이 순서대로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출신과 신앙을 통해서 우리는 욥이 하나님을 모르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욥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었고, 이것을 통해서 남은 자를 보존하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욥에게 임하였음을 우리가 함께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였을 때에 욥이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였을 때에, 진실로 하나님을 섬겼을 때에 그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먼저인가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이 먼저인가, 아니면은 현실적인 축복이 먼저인가, 이 둘 중을 놓고 보았을 때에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는 신앙이 먼저이고, 그 신앙이 올바르다면 그 신앙을 기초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신앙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그럴 때에 그 마음이, 그 진실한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기초가 되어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필요한 부분에 때를 따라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이러한 축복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먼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128편 1절에서 4절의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은 원리를 동일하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한번 좀 같이 찾아보시겠습니다. 시편 128편 4절 말씀입니다.
128편 1절에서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가장 먼저 등장하고 있는 그 표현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분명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에 수고한 대로 하나님께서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가족들은 포도나무와 같고 감람나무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포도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지역에는 이제 물이 많이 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이제 포도주를 자주 마시게 되는데, 포도나무를 통해서 숙성된 포도주를 서로 마실 때에 마음에 이제 기쁨을 이렇게 누리게 되기 때문에 이 포도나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화목과 기쁨을 주는 그런 나무로 이렇게 상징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감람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올리브 나무인데요. 이 올리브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식용으로도 그리고 미용으로도 그리고 약재로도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감람나무는 사람들을 유익하게 해주는 그런 나무로 상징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가정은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가정은 포도나무와 같이 이 세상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화목하는 가정으로 쓰임을 받게 되고, 감람나무와 같이 그 가정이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가정으로 쓰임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은혜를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히 복된 가정이 아닙니까? 그냥 자기 가정만 그냥 빠듯빠듯하게 그냥 잘 살고 그냥 자기 가족끼리만 이렇게 먹고 그런 것이 아니라 가정을 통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화목을 누리게 하고 또 그 가정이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는 복의 통로로 쓰임을 받게 되는데, 그러한 가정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만이 하나님께서 그러한 가정으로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고, 욥의 가정도 그러한 동일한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였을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지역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낯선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욥의 가정에 은혜를 부어주셨고 그 은혜를 통해서 주위의 그 다른 민족들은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긴 계시는가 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이와 같은 욥의 가정의 신앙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필요에 대해서 외면을 하시거나 간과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서 현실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자녀들이 희생제사를 드리도록 신앙으로 교육을 하실 때에 그 낯선 땅 에돔 땅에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를 공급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도서 2장 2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고 또 함께 교제하며 또 티타임을 하며 또 식사를 나누며 이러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이런 필요와 그리고 현실적인 어떤 필요를 통해서 육체적인 기쁨을 누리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간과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단에 가까울수록 사실 이 부분을 약화시킵니다. 이단에 가까울수록 영적인 것은 대단히 중요하지만 육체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거나, 아니면 잘못된 철학 사상에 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육체적인 것은 중요하고 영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성경에서는 동일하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도 중요하고 육체적인 필요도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에 천사와 같이 영적인 존재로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영혼을 창조하시고 또 영혼을 담는 육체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영혼과 육체가 동일하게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적인 필요 또한 관심을 갖고 또 이러한 부분에 간과하지 아니하시고 이러한 부분에도 은혜를 주신다라고 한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욥의 신앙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와 또 우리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필요를 공급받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